김건희가 그림을 어디에서 전시를 한가, 라마단가 어디에서 한 거를 누가 어떤 사진에 이렇게 올렸는데 그림 같지도 않은 거를 누군가가 또 사가지고 갔대. 그걸 산 친구가 그거를 왜 사냐 그랬더니 사가지고는 누구를 또 줬대. 그래서 내가 그런 소리를 가만히 들으면서 이 나라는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무슨 액세서리도 아니고 정치하는 사람들은 그림하는 사람 없으면은 뇌물도 제대로 못 주고받나. 너무 이상한 세상인 거야. 저러고 살았구나. 그게 통하는 세상인 줄 알고 지금 대통령이 영부인이 돼서도 그런 짓을 하겠다고 하니 국민들 그렇게 어리석지 않아요. 어디에서 그런 식으로 진짜 눈 가리고 아웅하지. 우리나라 웬만한 나라 아니거든. 대단한 예술가도 많거든. 그런 사람이 그림을 했다고. 한덕수 부인도 그렇고 그림하는 사람들 창피하게 만드는 그 두 사람이 미대가 그 당시에는 머리 텅 빈 사람들이 많이 갔나 보지. 봐봐. 자기가 뭐를 안다고 그 베르사이유 궁전을 한번 가보기는 했나 보지. 문체부에서 발표한 건데 그거는 김건희가 이제 하고 싶은 거지. 근데 내가 보건대는 아예 처음부터 왜 청와대를 안 들어가려고 그랬는가. 그걸 청와대를 들어가면은 돈 벌 사대강 같이 돈을 벌 일이 안 생기잖아. 일단 그거를 뒤집어 엎어야지. 청와대를 나와가지고 청와대를 딴 거로 막 쓰고 또 대통령실도 옮기고 이러면은 돈 벌 거리가 막 생기잖아. 그것이 목적이었구나. 귀신은 뭐 귀신 안 무서워하니까 저렇게 막 갖다 손 대려고 그러는 거잖아. 귀신은 따로 그냥 연막 작전이고 내가 보니까 거기다가 손대서 돈 얼마나 거기 해먹으려고 청와대를 갖고 놀려고 그랬는가 이제 알겠는 거지. 왜 그렇게 하루라도 안 들어간다고 거기 들어가면은 안 된다 그러고 그런 게 귀신 때문이 아니었다. 천공이 거기다가 그거를 뭐 역사 박물관을 만들면 좋다는 둥 막 이랬거든. 고스란히 그렇게 돼가고 있는 거야. 그렇게 하고자 지금 한 발짝 뛰려고 그랬는데 난리가 났지, 국민들이. 어디 감히 국민들한테 묻지도 않고 지네들이 마음대로 그런 일을 해.